사람들은 많은 사람들한테는 다 친절하게 해도 정작 내 식구들한테는 좀 차가운 게 많아요.
어,
그래서 바깥에서는 호인이라 소리 듣지만은 집에 와서는 아유 그냥 독재자라는 소리도 많이 들어.
어,
왜냐면 내가 내 생각에 맞고 자식도 나를 따라야 되고 내 말을 따라야 되고 뭐 마누라가 있으면 마누라든 신랑이든 내 말을 다 따라야 되고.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3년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하반기 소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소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부지런한 사람은 엄청 부지런해요.
음,
근데 게으른 사람은 한도 끝도 없이 게으를 수밖에 없어.
음, 음,
그 사주 자체는 이 띠상도 또 무시를 못 하거든요.
음,
그리고 또 생년월일에 따라 또 틀릴 수도 있는데 소띠분들이 대부분 부모의 덕을 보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어렸을 때부터 부모의 덕으로 탄탄하게 살아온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아마 거진 대부분일 거예요.
음. 대부분.
소띠분들은 내 고집대로 좀 살아가는 게 많고 내가 이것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좀 답을 내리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미리 짐작을 하고 결정을 내리고 답을 내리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내 직관이 맞고 내 주장이 맞다고 생각하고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고집이 세죠.
음, 음,
소띠들은 대부분 고집이 세다 그러시잖아.
음,
그게 내 생각이 너무 내 촉을 믿고 내 주관이 너무 똑바르다고 생각을 하고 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근데 소띠분들이 좀 마음이 여린 사람들도 대부분 많아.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한테는 다 친절하게 해도 정작 내 식구들한테는 좀 차가운 게 많아요.
어,
그래서 바깥에서는 호인이라 소리 듣지만은 집에 와서는 아유 그냥 독재자라는 소리도 많이 들어.
음, 아,
왜냐면 내가 내 생각에 맞고 자식도 나를 따라야 되고 내 말을 따라야 되고 뭐 마누라가 있으면 마누라든 신랑이든 내 말을 다 따라야 되고 내가 하라는 대로 안 하면 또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고 이런 분들이 좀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소띠분들도 좀 마음을 좀 내려놓고 살았으면 좋겠어.
좀 책임지고 가는 게 너무 많구나. 책임감이 너무 좀 심하구나.
왜냐하면 내가 모든 것을 다 집안 일이든 뭐까지든 10가지 일을 내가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일적인 부분도 그렇고 집안 일도 그렇고 내가 아니어도 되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남한테 맡겨도 되는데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그걸 남한테 맡기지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이나 사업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일거리가 더 많겠죠.
음,
이렇게 나눠서 하면은 금방 끝나는 일을 혼자서 모든 거를 다 해야 되니까 그게 조금 힘들게 갈 수 있는 거지.
음, 음. 아, 그럼 소띠분들은 한편으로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좀 외로운 시기도 좀 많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좀,
그렇죠. 혼자서 결정하고 혼자서 답을 내리고 혼자서 이렇게 다 일처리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힘들지.
음, 음,
어디서 기대지도 못하고 의지하지도 못하고 누구한테 힘들다고 터놓고 얘기도 못하고.
음, 음,
왜?
음, 음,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근데 굳이 그렇게 살 필요는 없거든. 살아봤자 100년도 못 사는데 굳이 막 신경 써가면서 그렇게 에너지 소비하면서 살 필요는 없거든요.
음, 그쵸.
그러니까 어느 정도 타협도 하면서 좀 편안하게, 내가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일을 나눠야 돼.
음. 음.
그리고 내 생각을 바꿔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좀 편해지게 살 수가 있거든.
음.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너무 너무 나 자신을 믿고 나만 좀 혹사시키면서 살아왔던 삶이 좀 많았던 거네요.
그렇죠. 소띠분들이 좀 그런 게 많아.
아, 오케이. 어쨌든 소띠분들 정말 외로운 시기도 많았을 거고 혼자서 이 많은 걸 책임지고 가느라 힘들었던 순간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하반기에는 인연이 좀 바뀌어요. 그래서 도울 귀인, 어진 귀인, 도울 귀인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하반기 때는 뭔가 일이 멈춰져 있다는 거는 일이 멈춰져 있다는 게 다시 스타트를 끊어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직장을 변동을 주려고 하는 사람은 좋은 인연으로 인해서 뭐 스카우트돼서 갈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보기에는 하반기 쪽으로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소띠분들이 조금은 마음은 편해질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 오. 나를 돕는 좀 귀인이 나타난다?
네.
귀인이 나타난다는 뜻은 뭐 일적인 부분에서 귀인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귀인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뜻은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전반적으로 다 운기가 좀 상승이 되는 그런 거겠네요, 선생님.
그쵸.
좀 나랑 지금까지는 내가 이 많은 짐을 혼자서 짊어지고 왔다면 이런 걸 이제 앞으로 좀 같이 짊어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들어온다?
그쵸. 나를 땡 끌어줄 수 있는 인연? 근데 내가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귀인이 들어와도 그거를 내가 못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내 주변을 좀 세세하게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
음.
사람을 미리 판단하지 말고 겪어보면서 부딪히면서 이 사람을 알아가려고 해야지, 얼굴만 보고서 아, 이 사람은 이럴 것 같아, 이 사람은 이럴 것 같아, 그렇게 답을 내려놓으면은 다가갈 수가 없거든.
음. 음. 음.
상대방도 마찬가지예요.
음.
내가 경계를 하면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나를 경계를 하거든.
음. 네.
그러니까 좀 요번에는 6월달 지나고 7월달부터는 뭔가가 운기가 도니까 마음을 조금 이렇게 열고 오픈을 하고서, 아, 이 사람이 나한테 귀인인가?
네. 음.
저 사람이 나한테 귀인인가? 그거를 보지 말고, 아, 이 사람은 이런 면이 참 좋고 이 사람은 이런 게 좀 좋구나.
음. 음.
좀 색안경을 좀 내려놓고서 좀 봤으면 좋겠어.
음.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크게 손해볼 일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약간 좀 이 무게를 내려놓는 게 되게 중요하네요, 이분들한테는.
그쵸.
아, 내가 너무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무게를 내려두고 주변을 좀 돌아본다면은 주변에도 분명히 도울 사람이 있으니까.
그쵸.
음.
이거 칭찬이 이 사람들의, 이 소띠분들이 칭찬이나 관심 이런 것도 좋아해요.
음. 음.
그러면은 내가 실수 없이 완벽주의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되게 피곤하게 사는 스타일이거든.
음. 음.
세상에 완벽할 수는 없어.
음.
그냥 편하게 살아.
맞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소띠분들 중에서 또 일부 용서 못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렇죠.
그럼 우리
올해는 50대, 40대, 50대에 또 이혼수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비껴가기는 좀 힘드실 것 같아.
지금 오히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아, 내가 이 가정에서 계속 살아야 되나 고민하는 분들도 지금 시점에 많겠네요.
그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네. 올해는 좀 시끄럽거든. 가정이 시끄럽거든요. 둘 중에 하나가 시끄러워야 돼. 가정이 편하면 사업이나 일적인 부분이 꼬이고 일이 잘 풀리면은 가정이 시끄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좀 가정의 이별수나 개개인의 이제 뭐 해년마다 틀릴 수 있고 생년월일마다 틀릴 수가 있는데 이별수가 조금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아마 피하시는 힘들 거야.
그럼 만약에 선생님 지금 이미 이혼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은 좀 새로운 배우자로 아까 귀인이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재혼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디서 어떻게 인연이 들어올지는 모르는 거거든. 꼭 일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나한테 뭐 버팀목이나 좋은 친구의 인연이나 이런 식으로도 들어올 수가 있는 거니까 그거는 좀 지켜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또 띠만 보고 선생님 말씀해 주신 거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생년월일마다 다 사람들이 다르니까 자세히 내가 어떤 쪽으로의 귀인이 들어오고 몇 월 달에 좋은 기운이 있는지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